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김종근 미술평론가님께서 추천하는 작가입니다.
네. 아, 정말 감사해요.
영광으로 생각하세요.
<laughs> 네?
<laughs> 영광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너무 영광이에요.
<laughs> 어, 박유하 선생님이세요?
네, 맞아요.
박유하 작가님.
네.
예. 아, 사랑스럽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저는 하트를 매개로 동심과 사랑을 표현하고 있어요.
예. 예.
하트를 매개로 동심과 사랑을 표현하는 작가 박유하입니다.
예.
<laughs>
아, 그야말로 사랑스럽습니다.
네.
하트 작가입니까?
네.
박유하.
네.
예, 이 하트 속엔 뭐가 들어있나요?
다양한 감정과 마주하는 사람들의 다양성을 이제 저는 표현하고 싶었어요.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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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리고 밝고 희망찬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서 저는 좀 밝은 컬러로 다양한 하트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다양성. 예. 벌써 두 점인데 다 예약이고 다,
아, 세 점. 네, 감사하게 첫날 세 점이 다 <laughs> 판매가 되어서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선생님은 그 평소에 어떤 작업을 하시는 작가신가요?
네. 저는
주로 하트만 그리시진 않을,
네, 초기작 때는 다양한 걸 했는데, 네, 지금은 하트를 그려요.
예, 그렇죠.
하트가 저는 단순히 하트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트 속에 다양한 것들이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하트를 표현하고 있어요.
예. 그 하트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굉장히 영롱하게 보이기도 하면서 속이 깊게 파고 들어가는 하트도 있는 것 같고, 그죠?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이런 것은 어디, 뭐 어떤, 어머니의 그 태아? 뭐 막 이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네.
예. 야.
마지막 하트는 시그니처 이렇게 <laughs> 입체 하트가 있어요.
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아, 이거 꼭 필요합니다. 아, 잘 오셨어요.
네, 네.
이게 없었으면 마무리가 좀 덜 됐을 텐데.
<laughs> 네. 네, 이렇게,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모두에게 완성된 사랑을 찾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네, 네. 그래서 다양한 하트들이 작지만 모여서 큰 사랑을 이룬다 해서, 네, 친절이 좀 부족해진 사회에, 네, 아, 네,
어떻게 보면 사랑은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처음부터 완벽한 사랑은 없죠.
네, 맞아요.
예, 만들어 가는 거지.
네, 네.
그렇죠. 선생님처럼.
아, 감사합니다.
아, 한 점 한 점 만들어 가서 드디어 열매가 맺혀지는 것처럼 완성이 되는 거네요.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지금 몇 개나 됩니까?
이렇게 해석해 주셔서.
이게 아주 재미없는 질문인데.
140여 개.
100, 140여 개.
40여 개. 네. 네.
숫자의 의미는 두지 않으셨죠?
네, 숫자의 의미를 크게 둔 것은 아닌데 100개 이상의 하트를 표현하고 싶었고, 100개 이상의 하트를 표현하고 싶었던 이유는 다양성을 많이 느끼게끔, 예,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야, 그건 조만간 천사 하트도 나오겠는데요. 이러다가는 잘하면 천사 하트 나오겠습니다.
아, 네.
그렇죠. 예.
참고해 볼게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선생님 때문에 오늘 아주 호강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아, 예.
네, 호강합니다.
여기는 이제 아트캠프티라고 하는 갤러리의 작가들인데 제가 잘 알고 있는 작가들이에요. 뭐 우리에게는 많이 알려져 있는 쉴드 스마일로 이름이 나 있는 김지희 작가의 작품이고, 이 작가의 작품은 뭐 알다시피 이렇게 고양이의 인상, 혹은 뭐 강아지, 혹은 이런 인상들 갖다가 인간에게 이렇게 형상화시키면서 독특하게 데코레이션을 잘 살린 작가가 바로 김지희 작가.
이야, 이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그렇죠. 아주 이렇게 주얼리 같은 걸로 하고, 여기는 이제 아모르라고 해서 사랑이라는 것을 한 작가고,
메시지도 강렬하고요. 예, 대단합니다.
여기는 정지아 작가라고 그 북경의 베이징의 중앙미술학원에서 채색화를 한 공부한 그런 작가예요. 그래서 아주 밀도가 있고 채색에서 정밀함과 세밀함, 그 다음에 뛰어난 묘사력을 다 가지고 있는 작가가 정지아 작가. 이제 이 작가는 이제 김아름 작가인데, 김아름 작가도 역시 케이크가 흘러내리는 그 위에 사람들을 갖다 올려놓은 소녀들이 거기서 이렇게 즐거운 놀이를 하는 것처럼 그런 것을 보여주는 작가가 바로 김아름 작가예요.
예, 어떤 메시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주 독특한 그 케이크 위에 그 바탕으로 해가지고 고양이도 있고, 그렇죠.
젊은 작가입니까? 청년 작가입니까?
40대 작가예요.
청년 작가라고 봐야 되죠.
그렇죠.
요즘 40대면.
네. 요것도 이제 아세움 작가예요. 이 아세움 작가는 뭐 알다시피 아주 그 고양이를 주로 작업하는 그런 작가인데, 고양이 가지고서 많은 팔로우를 가지고 있는 그 다양한 고양이의 어떤 표현과 형상, 그 다음에 생김새, 놀람, 눈 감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선인장 이런 것들을 잘 매치시켜서 우리들에게 고양이를 통한 어떤 존재의 새로운 느낌을 주는 작가가 바로 야세움 작가.
예. 야, 재밌습니다. 여기는 잎을 나비로 해서.
이건 이제 뭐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 컬러밴드의 작가 하태임 작가죠. 하태임 작가는 뭐 일찍이 이제 아버님도 아주 훌륭한 화가 있었죠. 하인두 선생님인데, 그리고 이 작품은 보면은 기본적인 컬러를 가지고서 조형적으로 그런 스트라이프 문양을 이렇게 넣고 그것을 병렬시키는 형태에서 화풍을 구성해나는, 그러니까 그러면서 면과 조형성의 세계를 컬러로 아주 잘 포착해내는 작가가 바로 하태임 작가라고 볼 수가 있겠죠.